연예인이나 이렇게 대통령처럼 사회적으로 이렇게 유명한 사람들이 꿈에 나오든지 아니면 우리 집 현관을 통해서 들어온다. 그러면 좋은 사람을 만나거나 이제 반가운 소식을 듣게 될 확률이 많죠. 이런 꿈을 꾸게 되면. 음? 뭐 사업을 하는데 무슨 계약이 있다. 그럼 계약 성사가 된다든지 뭐 이런 경우가 많아요. 안녕하세요. 담장 안에서 하루의 이야기를 나누는 별궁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큰 돈 들어오는 꿈 몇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요. 이거 놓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꿈을 이렇게 잘못 해석하면은 또 손해볼 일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음? 일단 첫 번째로요. 물에 홀딱 젖는 꿈이에요. 꿈에서 막 물을 막 뒤집어 써가지고 머리에서 발끝까지 막 생지되는 거 있잖아. 그런 꿈을 꾼다든지 아니면 홍수가 나서 집에 물이 가득 차는 꿈. 그런 꿈은 진짜 조만간 큰 돈이 들어오는 꿈이에요. 그런데 물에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머리에서 발끝까지 다 젖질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아무리 물에 빠지는 꿈이라도 좋은 꿈이 아니에요. 오히려 손해를 볼 꿈이기 때문에 물꿈 꿨다고 또 다 좋아하시면 안 돼요. 안 되고,
물꿈 꿀 거면 그냥 시원하게 그냥 다 젖어야 되네.
그렇죠. 완전 생지가 돼야 돼요. 그럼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꿈속에서 물은 맑으면 맑을수록 좋아요.
네. 투명한 아주 맑고 투명한 물에 퐁당 빠지는 게 좋아요.
완전 좋죠. 네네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물에 빠져도 막 이렇게 물이 혼탁하다든지 이런 물 있잖아. 그런 물은 좋은 게 아니에요. 오히려 손해보는 꿈이에요. 그러니까 물이 맑으면 맑을수록 좋은 데다가 생쥐꼴이 됐다.
아, 네.
그러면 말할 게 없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집이 막 불바다가 되는 꿈이에요.
그리고요? 네. 어,
활활 타는 거. 그러니까 꿈속에서 집이 불타는 거는 더 타도록 그냥 가만히 놔둬야 돼. 부채질을 해도 돼요. 더 타도록. 응?
갖다 기름 부어도 돼요.
그렇죠. 근데 나 옛날에 저는 꿈속에서 막 집이 불이 타더라고요. 근데 화장실에서 물 퍼다가 껐다니까요.
끄셨어요?
그 불을. <laughs>
그러면은 만약에 그런 그런 식으로 꿈이 전개가 되면 좋은 거를 좀 덜 받는 거네.
음. 네네. 손해를 보더라고.
아, 오히려 손해가 생기는 거예요?
손해를 보더라고. 네네. 손해를 보더라고요. 특히 이제 금전적인 걸로 친구들하고 뭐 충돌이 생긴다든지, 그러니까 안 좋은 거더라고. 그러니까 생각하면 되게 무섭긴 한데 꿈속에서는 무조건 활활 타도록 좋은 거기 때문에 그냥 놔두셔야 되고, 세 번째는 비행기를 타거나 하늘을 막 나는 꿈이에요. 큰 재물이나 재물이 아니면 합격이나 승진 같은 거, 그런 걸 뜻하기도 해요. 근데 비행기라고 또 다 좋은 게 아니고 흔들리는 비행기 있잖아요.
비행기.
흔들리는 비행기를 타고 높게 올라가는 건 그건 좋지 않아요.
만약에 뭐 비행기가 떨어지는 건요?
그거는 큰일 나는 꿈이죠.
아, 그래요?
<laughs> 네네. 손해를, 그렇지.
비행기가 뭐 어디로 떨어지는 꿈은
손해를 크게 본다든지 그건 많이 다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리고 네 번째는요. 연예인이나 이렇게 대통령이 나오는 꿈이에요. 근데 우리 일반적으로 이건 다 알고 있거든. 아, 연예인이 나왔다? 대통령이 꿈에 나왔다? 좋은 꿈인지는 알고는 있는데 연예인이나 이렇게 대통령처럼 사회적으로 이렇게 유명한 사람들이 꿈에 나오든지 아니면 우리 집 현관을 통해서 들어온다. 그러면 좋은 사람을 만나거나 이제 반가운 소식을 듣게 될 확률이 많죠. 이런 꿈을 꾸게 되면. 음? 뭐 사업을 하는데 무슨 계약이 있다. 그럼 계약 성사가 된다든지 뭐 이런 경우가 많아요. 좋은 소식을 듣게 될 징조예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연예인이나 대통령이나 꿈속에 나오는 건 좋은데 악수하는 거 있잖아.
네.
악수. 그러니까 우리 악수 되게 좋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악수는 또 좋은 게 아니야.
꿈속에서는.
네네. 그것도 손해볼 수 있다는 내용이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되고, 다섯 번째는요, 돌아가신 분이 꿈에 나오는 거예요. 조상님들이 꿈에 나오는 건데, 돌아가신 분들이 이게 꿈에 나오셔갖고 막 활짝 웃고 계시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뭐 대박이죠. 행운의 꿈이지. 여섯 번째는 똥을 이렇게 뒤집어 쓰는 꿈이에요. 첫 번째는 아까 물을 뒤집어 썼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똥을 뒤집어 쓰는 거. 그런데 이 복권 당첨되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제일 많이 꾸신 꿈이 똥물을 뒤집어 쓴 거래요. 근데 똥을 이렇게 버리는 꿈이 있어. 그런 꿈은 또 안 좋아. 잃는 꿈이에요. 잃는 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 안 좋은 거고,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요, 제일 대박인 꿈인데 돼지가요, 품에 딱 나의 내 품에 딱 안기는 꿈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은 이거 태몽인 줄 알아요. 근데 태몽일 수도 있지만 태몽에 가깝지는 않고 이거는 부를 상징하기 때문에 대박 꿈이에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꿈에 이런 꿈들 나오셔가지고 모두 대박 나셨으면 좋겠어요. 요즘 힘드신데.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대박 나세요. 지금까지 별궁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